광주시 30평형 2억 원대 아파트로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동구 용산동 계룡 이슈빌 더 포레스트입니다. 2019년 준공 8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신가동 중흥 S클래스 1단지입니다. 2009년 준공 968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,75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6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월계동 호반이차입니다. 1997년 준공 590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,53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억 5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방림동 3일입니다. 1980년 준공 400세대, 전용면적 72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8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월계동 첨단라인 2차입니다. 1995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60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원에서 최고액 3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송정동 라인이입니다. 1998년 준공 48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일곡동 한국입니다. 1996년 준공 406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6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1억 3,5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신용동 광주첨단이지구 사랑으로 부영입니다. 2013년 준공 2143세대, 전용면적 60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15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진월동 진아리채입니다. 2007년 준공 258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5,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신용동 첨단자이 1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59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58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동구 용산동 용산지구 모아엘가의 듀파크입니다. 2019년 준공 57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1,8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서동 서동영무에다음입니다. 2017년 준공 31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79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서남동 선운지구의 광샹그릴라입니다. 2014년 준공 351세대, 전용면적 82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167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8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양산동 유탑뉴블레스 스카이뷰입니다. 2019년 준공 102세대, 전용면적 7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신용동 첨단이지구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15년 준공 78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주월동 호반이라입입니다. 2014년 준공 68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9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백운동 힐스테이트 백운입니다.
2016년 준공 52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봉선동 봉선 3차 한국아델리움입니다. 2014년 준공 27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7,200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신창동 대라수입니다. 2017년 준공 166세대, 전용면적 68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송정동 송정영모아엘가입니다. 2018년 준공 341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산정동 하남이지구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13년 준공 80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용두동 우방하이유쉘입니다. 2018년 준공 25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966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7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광천동 이편한 세상입니다. 2010년 준공 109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풍향동 교대금호 어울림입니다. 2017년 준공 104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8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쌍암동 힐스테이트 리버파크입니다. 2019년 준공 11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,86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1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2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금호동 매월동 아델리움 노제비앙입니다.
2017년 준공 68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,010만원에서 최고액 6억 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신용동 한양수자 엘리버비입니다. 2014년 준공 1254세대, 전용면적 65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900만원에서 최고액 4억 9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장덕동 수완지구 호반베르디움 2차입니다. 2013년 준공 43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800만원에서 최고액 6억 8,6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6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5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3단지입니다. 2016년 준공 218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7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용두동 양산진아리채입니다. 2016년 준공 174세대, 전용면적 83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용봉동 용봉엘리체입니다. 2013년 준공 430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각화동 힐스테이트 각화입니다. 2018년 준공 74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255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동구 소태동 무등산 골드클래스입니다. 2018년 준공 690세대, 전용면적 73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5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2단지입니다. 2016년 준공 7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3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신용동 첨단자이 2차입니다. 2012년 준공 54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광산구 하남동 하남 3지구 모아엘가입니다. 2018년 준공 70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광천동 호반서밋 광주입니다. 2019년 준공 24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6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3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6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남구 방림동 방림명지로드 1입니다. 2015년 준공 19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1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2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동구 학동 무등산 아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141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연제동 연제동 골드클래스입니다. 2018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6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,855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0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북구 삼각동 1곡엘리체 프라임입니다. 2016년 준공 526세대, 전용면적 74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화정동 화정엘리체 퍼스티지입니다. 2019년 준공 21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4,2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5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서구 쌍촌동 상무엘리체입니다. 2018년 준공 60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6,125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4억 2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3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동구 산수동 무등산 그린엘로제비앙입니다. 2019년 준공 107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10월 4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